오.
오. 어, 맞네, 사람.
오.
오.
어, 이렇게 돼 있네.
그러니까. 어, 사람 많은데? 뛰는 사람들?
그러게.
어, 어, 어,
여기 그냥 나가면 되는 건가?
그런가 봐.
파우더룸?
어.
락커 어플 설치하고 있어.
아, 네네. 그럴 것 같아요.
한 번씩 다 뛰어가면 끝이 안 나. 아, 또 힘들어. 아, 아, 힘들어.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아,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났어? 아, 와, 너무 힘들어. 팔백사십 미터. 아, 와, 진짜 너무 힘들다. 괜찮아? 어? 아, 나 다리가 후달거려. 아, 아, 아. 러닝 코스? 여의도 공원이네.
아, 예, 그러네.
여의도 공원 이 점 오 킬로미터짜리 코스.
어, 요거 팔 점 사 킬로미터. 우리가 알고 있는 고구마런. 여기 인바디도 있고요. 스타일러 같은 거?
슈, 슈 스타일 같은 거.
어, 사고 싶다.
신발 밑에 보관할 수 있겠네.
어,
아, 그러네.
너무 좋은데?
와.
일단 올라갑시다.
갑시다.
어, 팔 점 사 킬로미터 또 뛰어줘야지. 우리는 여기 이 번으로. 오, 이 번은 힙한데?
오.
락커가 여기도 있구나.
아, 여기도 있네.
락커가 여기랑 저 밑에랑 있나봐. 두 군데.
아까 번호가 어쩐지 사십 번부터 사십일 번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어, 여의도 실시간 날씨. 이 번 출구.
어, 어, 지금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다. 어디서 출발이지? 일단 출발지로 갑시다.
어디서 출발?
저 밑에 있겠지? 안녕하세요, RUNAIR 장동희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친구 국현우입니다.
아, 와.
<laughs>
<laughs> 어, 오늘은 여의나루역의 러너 스테이션에 나왔습니다.
네.
아,
근데 시작부터 많이 지쳐 보이죠?
아, 무동력 트레드밀 팔백사십 미터를 뛰고 벌써 퍼져버렸어요.
너무 힘들어요. 와서 한번 뛰어보세요.
아, 아, 오늘은 고구마런 팔 점 사 킬로미터 뛸 예정이고, 날이 시원하기 때문에 편하게 조깅하면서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와.
아, 오늘 근데 옷이 너무 야한데 나?
<laughs>
어떡하지? 큐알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케어를 찍어주고 점프, 네, 스캔 버튼 누르시면,
럼프를 키고 해야 돼? 여기서 앱 사용 중에 허용.
네, 다시 한번 스캔하시면, 네, 이제 시작이
아, 이렇게 시작이 되는군요. 여기로 뛰는 건가?
이게 어디로 뛰는 거예요? 나 출발.
출발.
우.
마이크를 들고 뛰어야겠는데?
저도 그래.
싱글렛을 입으니까 안 되겠어.
<laughs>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 맞겠지?
모르겠어. 보행로니까 일로 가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겠지?
자, 이쪽이 맞겠지?
맞아야 될 텐데.
<laughs>
어.
어, 컨디션이 안 좋은데? 어, 진짜로.
왜?
어, 너무 힘들어.
그럴 수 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 어, 호흡이 안 되는데?
아,
지금 약간 횡격막이 놀란 것 같아.
아 진짜?
어,
아까 몸도 안 풀고 너무 확 뛰었나 봐.
어, 너무 확 뛰긴 했어.
어.
한강, 한강 어때요?
좋네요.
하프 나가시나요?
아, 나가야죠.
확실해요?
아, 나가보겠습니다.
유월 십이일 날인가?
네.
그날 신청해야 되는데.
아, 유월 십이일 신청이야?
아,
어, 그날 신청해야죠. 그럼. 벌레가 많네요.
맛있어요?
단백질, 그동안 못 먹은 단백질.
원래 하고 싶은 말들이 있었는데 힘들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
네, 힘들어요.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무동력이 진짜 빡세네요.
아, 힘들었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다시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어.
이렇게 밑에 길로 돌아 내려가나 보다.
오, 돌아오는 건가? 아, 줄까요? 돌아요?
돌아야죠.
도는 거예요?
네, 돌아야 합니다.
정말 이상한데?
도는 게 맞습니다.
맞겠죠?
네, 맞습니다. 맞아.
앞에 사람이 하나도 안 보여요. <laughs> 그냥 가면 되나요?
그냥 가면 됩니다.
팔 점 사만 어떻게든 채우면 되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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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힘드네요. <laughs>
지금 여의도 러너 스테이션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진 위치에 샛강공원?
네.
네, 그쪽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도착하자마자 옷 갈아입고 팔백사십 미터짜리 무동력 트레드밀을 너무 빡세게 탄 결과 초반에는 입을 열 힘이 없었어요.
무동력 빡세게 지쳐서 입이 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네, 너무 힘들어서 말을 못했고, 저는 이제 좀 회복이 돼서 <laughs>
아직도 여파가 있어요. 아, 저는 회복이 안 돼요.
오늘 러너 스테이션이라는 게 러너들을 위해서 러닝에 대한 접근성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 오픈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퇴근을 하자마자 홍대에서부터 여의나루역까지 지하철을 타고 와서 직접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탈의실도 돼 있고 파우더룸도 돼 있고, 아, 잘 돼 있어요.
근데 신문 기사로 봤던 것보다는 의외로 너무 좁았어요.
그렇죠. 되게 넓어 보였는데 어, 서울시에서 광고를 대대적으로 한 것 치고는 그렇게 크진 않다.
지금 뛰고 있는 거는 팔 점 사 킬로미터짜리 고구마런 하고 있는데, 고구마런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시작 지점에서 큐알코드 찍고 하는 거 보셨을 텐데 런프리라는 어플을 실행해서 이제 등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육 분대 페이스로 뛰고 있는데 도착하면은 기록이 전광판에 올라간다. 제가 알기로는 이런 스포츠 시설, 역사와 연결된 스포츠 시설을 여의나루에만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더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서울시에서 펀스테이션이라는 그 지하철역을 좀 즐겁게 만든다는 개념 하에 이 사업을 시작한 것 같은데, 거기 바로 러너스테이션이 그 사업의 일 호입니다.
네. 정말 많이 공부하셨군요.
아, 네. 아, 또 영상 찍는다고 좀 알아왔습니다.
역시
<laughs>
지금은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킬로, 팔 킬로, 으.
저도 먹었네요.
맛있나요?
햇바닥에 닿지 않고 산채로 그냥 목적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꽂혔는데요.
아,
<laughs> 자전거 도로에 비해서 보행자 도로가 너무 좁은 것 같아요.
그렇죠. 거의 뭐 왕복으로 한 명씩만 갈 수 있는 도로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보행자 도로가 너무 좁아서,
자전거 도로가 <laughs> 생각보다 넓어서.
그러니까 자전거 도로는 상하행선이 다 있는데 지금 보행자 도로는 너무 좁아서 뛰기가 너무 불편하네요.
네. 도로가 그렇죠. 아, 아, 그렇게 했는데 십 킬로미터를 어떻게 뛰었나 싶네. 이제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안 올라가네요. <laughs> 거리가.
뒤에 확인하고 건너가야겠네요.
그쵸?
뒤에, 뒤에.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앞으로
나도 자전거 타고 싶다.
<laughs> 저도요.
<laughs> 이제 돌아서 올라가야 돼요.
아, 일로 올라가나요?
네.
아,
아마 맞을걸요?
아마 맞을걸. 저기 뛰는 사람 있는데 맞겠죠?
여의나루 이쪽 맞아요.
맞아요?
육삼 빌딩.
육삼 빌딩, 우.
일로 일로. 직진 직진. 나도 길을 몰라. <laughs> 여기 아닐까?
맞겠죠? 아, 여기로 가야 되나요?
뒤에 확인하고. 제가 지금 공사 중이라. 아, 근데 꽃 냄새가 여기저기 엄청난다.
엄청나네요. 그렇죠?
아, 저 앞인데요?
아, 보이네요, 이제.
거의 다 왔어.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구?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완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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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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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뭐야?
아.
어, 이거 리셋되는데요, 선생님?
리셋됐다고요? 리셋됐다고요?
예.
저도 리셋됐어요.
아, 아, 미치겠네. 이게 뭐 이래.
런플앱, 런플앱 실행하고 달렸는데
아, 그냥 꺼지네요?
리셋됐어요. 갑자기. 그리고 뭐 응답, 응답하지 않음.
이거, 어, 저도 떴어요, 이게. 아, 아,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죠? 저희의 팔 점 사 킬로미터가 없어졌습니다.
아,
와, 이거 난감하네요.
아, 아.
아, 지금 팔 점 사 킬로미터 고구마런을 끝나고 도착을 했는데 앱이 오류가 나면서 갑자기 종료가 됐어요.
이게 문제가 있나 봐요. 둘 다 그래요. 둘 다 동일하게 꺼져버리네요.
아, 팔 점 사 킬로미터 분명히 뛰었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오면 그때 한번 뛰기로 하시죠.
다시 한번. 네.
오늘 어떠셨나요?
어, 오랜만에 같이 뛰었는데 힘드네요, 일단.
아, 맞아요. 아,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뭐, 그놈의 무동력 트레드밀 때문에. 아.
여기 이용하는 건 어떤 것 같아요? 러닝 스테이션 이용 같은 거.
어, 일단 환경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와서 보니까 저는 솔직히 사람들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이 코스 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네.
근데 다만 아쉬운 건 아마 처음 와서 뛰시는 분들은 좀 코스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보완을 해주는 게 어떨까 싶긴 하네요.
중간에 확실히 그 갈림길 같은 게 되게 많았는데 그 갈림길에 표지 같은 게 없는 게 조금 아쉽고, 제가 좀 아쉬웠던 거는 여의도 흔히 알고 있는 한강 쪽 말고 여의도 반대편, 반대편에 자전거 도로는 좋았는데 보행자 도로가 너무 좁다 보니까 자전거를 많이 신경 쓰고 달려야 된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자전거랑 부딪힐 뻔한 상황도 한번 있었고요.
네, 그런 거는 조금 아쉽다. 그런 거 말고는, 아, 여기 샤워 시설 없는 건 좀 아쉽네요.
아, 그러네요.
네, 아, 지금은 그래도 조금 나은데 이제 여름 되면 숨만 쉬어도 땀나는 계절이잖아요.
이제 여름 되면 그렇죠.
그랬을 때 이 끈적끈적함과 그 소금기 이런 것들을 어디서 뗄 수 있을까. 이제 이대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은 엄청 찝찝하거든요.
그렇죠.
옆 사람들, 근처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제 민폐고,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들한테도 피해고. 음.
그런 거 말고는 되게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예. 생각보다 잘 돼 있는데 한 가지.
예, 여기서, 예, 여기에서 옷을 갈아입고 한강을 뛴다.
네.
굉장히 괜찮은 발상이었어요.
아쉬움 반 뭐 만족감 반 그렇게 있었던 러닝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조태구?
<laughs> 네. 재테크.
네.
<laughs>
네. 안녕.